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남자 라이브 러닝캠 박용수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러닝캠 매일 달리기 백이십 일차, 매일 달리기 백이십 일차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목표 말씀드릴게요. 오늘 목표는 오 분 이십 초 페이스로 십일 킬로미터 완주하기입니다. 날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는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현재 시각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어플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잠시 기다렸다가 지피에스 정상작동 화면 잠깐 보겠습니다. 지피에스 정상작동 확인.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조금 전에 매일 달리기 백이십 일차 시작했습니다.
십사 분 삼십팔 초, 거리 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사 분 오십이 초, 이십삼 분 오십팔 초, 거리 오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사 분 사십칠 초, 삼십삼 분 십사 초, 거리 칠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사 분 사십사 초, 사십이 분 이십사 초, 거리 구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사 분 사십이 초, 오십일 분 구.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오십일 분 십일 초, 거리 십일 점 영 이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사 분 삼십팔 초.
음성에는 사 분 삼십팔 초, 화면에는 사 분 삼십구 초 나왔고요. cadence는 백팔십팔, 구간별 속도 한번 볼게요.
일 킬로미터는 오 분 팔 초 페이스로 달렸고요. 마지막 십일 킬로미터 구간은 사 분 구 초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마지막에 한번 완전 전력 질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감을 잃으면 안 되니까 힘을 다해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바로 말씀드릴게요. 오늘 주제는 바로 파틀렉 훈련입니다. 파틀렉 훈련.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또 파틀렉이 어떤 훈련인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십 킬로미터 기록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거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파틀렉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 자유속도주, 이게 스웨덴어로 스피드 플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즐겁고 자유로운 지구력 플러스 스피드 혼합 훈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십 킬로미터 기록 단축에 왜 꼭 필요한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페이스 변화를 견디는 능력이 강화됩니다. 십 킬로미터 달리기는 초반의 스타트부터 해서 중간의 리듬, 막판 스퍼트, 이와 같이 레이스의 이 페이스 변화가 생각보다 많은 그런 종목이에요. 하프나 풀 마라톤, 풀 마라톤보다 더 이 페이스의 변화가 많은 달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파틀렉이 다양한 속도 변화를 훈련하면서 대회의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거죠. 또는 이 대회 때 가속이나 페이스 유지 이런 어려운 구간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정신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심폐지구력과 스피드가 동시에 향상이 되는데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빨리 달리는 구간에서는 최대 산소 섭취량이 자극돼서 심폐 능력이 극대화되고요. 느린 구간에서는 회복 능력 훈련으로 지속 가능 거리가 비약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조합이 십 킬로미터 레이스 페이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결정적인 힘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이 파틀렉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이 십 킬로미터와 관련 있는 그런 기록 단축의 효과적인 세 번째 특징이 실전 시뮬레이션 효과인데요. 규칙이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실제 대회처럼 언덕, 급커브, 그 다음에 추월 상황을 가정해서 속도를 내가 조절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 도로 경기 환경에 가까운 적응 훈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멘탈 강화하고 지루함 감소인데요. 여러분들 이 십 킬로미터 대회 후반 칠 킬로미터에서 구 킬로미터 정도 가면 가장 힘든 게 체력도 있지만 지루함과 고통이에요. 근데 이 파틀렉은 다양한 리듬 훈련을 통해서 지루하지 않고 끝까지 십 킬로미터 달리기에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특징을 알아보았고, 그러면 십 킬로미터 기록 단축용 파틀렉 이 훈련 방법을 예로 들어 드릴게요. 요거는 쉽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시간 기반으로 하면 목표 페이스보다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빠름으로 일 분을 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분을 이지런 이렇게 하셔서 이 두 가지를 반복하는 거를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거리 기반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이백 미터를 전력 질주 하고요. 사백 미터를 조깅을 합니다. 인터벌에서는 완전 전력 질주가 아니잖아요. 얘는 거의 완전 전력 질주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백 미터 전력, 사백 미터 조깅, 이거를 십 회 정도 해주는 건데, 이 파틀렉이라고 하는 건 정말 자유성이 많이 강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든지 하고 싶을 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일 킬로미터 목표 정도로 했을 일 킬로미터로 연습을 할 때는 목표 페이스보다 조금 빠르게, 그리고 오백 미터 이지런 이거를 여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달리기하고 내용, 파틀렉 훈련, 이게 십 킬로미터 기록 단축에 왜 효과적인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달리기와 운동을 다녀온 분들이 계시다면 또 대단하다는, <clears throat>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내일 매일 달리기 백이십일 일차에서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